그래서 여러분들 방학 잘 보내고 어, 잘 어, 이렇게 대학생활 마무리 잘 하고 어딜 가나 여러분 건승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하다고 말하려 했는데. 우와, 진짜 신기해. 야, 근데 머리에서 연기 나. <laughs> 나 니 불나는 줄 알았네. <laughs> 나도 나?
우리 지금 만두찐빵 같아, 만두찐빵.
아, 진짜? 모르겠는데?
언니 옷도
아, 맞아! 만정아, 우리가 두 번째로 발표하기로 했어. 지혜로운 쪽에서. 아, 나 배고프네. 완전.
시험은 지난번에 말한 대로 그 범위대로 하는데 한 다섯 문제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정도 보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당신 어제 워치로 워치로 머리 묶은 거 다 봤어.
나도 다 봤어. 뭘, 뭘? 오. 뭐? 어.
안 흘린 것 같아.
백이십오 회 맞으세요? 네, 완료되셨고 음료 나오면은 불러드릴게요.
우리 이제 진짜 졸업이야.
아, 징그럽다.
와,
도시락 처음 온 거야?
그러게 너한테 보내달라고 하니까 처음 아닐까?
대박.
아, 어떡해. 책은 눈에 하나도 안 들어와. 집에 가서 오늘 해야 될 거. 일. 비타민 신진이 정글 운동. 이. 스트레칭. 삼. 씻기. 사. 자기. 알차다, 알차.
왜 연결은 공부 없어?
그거 왜 해? 내일도 있잖아. <laughs> 야, 오늘은 쉬자.
그런 마인드.
오늘은 쉬자. 내일은 내일 해야 될 거 일. 스트레칭. 이. 산책. 삼. 브라우니.
아니, 운동만 하는데?
어. 나 운동 안 하면 나 약간 요새 운동 강박증 있어.
운동광.
그래서 나 이번 연 새해 목표는 운동을 약간 줄여보는 게 목표야.
왜?
아, 너무 많이 하니까 약간 일과가 방해되는 기분?
그거 좋은 취미 아니야?
약간 좀 너무 시간을 많이 쓰는 것 같아서 자제하려고. 음, 그리고 뜯겨서 왔어. 당황, 당황. 먼지가 너무 많으니까. 웃기다. 이렇게 들어.
오, 좋다.
왜? 너가 원하는 날이지, 오늘이. 졸업하기 전 마지막 날. 아, 나 진짜 놀러 가고 싶어. <laughs> 너무, 야, 나 남의 차 처음 타봐.
진짜?
어, 그게 너야.
나 그래도 약간 몇 번 태워줬어.
그게 너야. 어. 누구?
고혜진이랑 정예진이랑 할 때, 행궁동 갈 때.
<laughs> 정예진? 아, 아, 내가 한번 잘 봐볼게. 어, 있어, 있어, 있어. 최우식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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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생겼어. 오!
야, 최고의 선택.
우와! 산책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안녕.
아이스크림 있는 거야? 응. 음, 내가 아이스크림 있는 거 좋아해서.
이거 채은이가 준 거. 어, 너 뭐야? 너 쏜다.
뭐가, 뭐가?
너 삼성페이 있어?
어, 왜? 넌 너 많어? 아, 너 그거지?
응.
어떻게 하지? 이제 할 줄 모르네.
이거 그냥 대면 돼.
어, 맞아.
이쪽에 대야 돼, 이쪽에.
아, 진짜? 오, 야, 너 진짜 알바 많이 해봤, 나 한지 오래됐잖아.
나도 처음에 우당탕탕 하면서 배운 거지.
아, 너무 오래됐어, 알바.
정말 오늘 무대로 오늘 무대도 정말
옷이 약간 이상해.
뭐가?
봐봐. 저 재민 저 여기 우리가 봤을 때 오른쪽에 여기 단추 깨는 데가 있거든. 단추 놓는데?
어. 어?
그럼 단추 이렇게 잠글 수 있다는 거야? 옷이 이상하지 않아?
오빠 왜 안 와?
아빠 저는 씻고 있어.
자, 예쁜 거 나, 나.
나도.
일 화. 엄청 재밌다 이게 근데.
어떡해. 그거 반하면 곤란해.
아, 그니까 이거 몇 화 만 부작이지? 십 부작이니까 이제 봐도 돼. 나 그렇게 빨리 안 봐서.
몇, 몇 회인데?
지금 십 아니 지금 십 회야. 십 부작이 아니라 십 회, 십 회니까 이제 봐도 될 것 같다.
십 회면 이틀이면 끝나는데. <laughs> 그렇게 됐다. 구멍 다 뚫렸어 지금 식빵에.
뭐?
빨리 와.
밀가루?
응.
밀가루 어딨어?
저, 저 여기다 조금만 부어봐. 언니 언니 여기 숟갈 있어.
내가 그거 하나 해볼게.
언니 거야 이거.
너 거 내가 해줄게 그러면.
난 안 먹어.
응?
나는 샌드위치 먹을 거야.
나 양끝을 잡고 올리면 꽈배기 모양이 잡혀요. 안 되죠? 그냥 너가 혼자 까 그냥.
다 만들었다.
어, 나 너랑 안
몇 초 남았어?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네.
맞아. 아, 근데 첫 번째부터 기대하면 안 돼.
맞아, 기대 안 해, 기대 안 해.
어, 어, 맞아, 맞아.
아, 그냥 이렇게 무심코 맞아, 맞아, 맞아. 야, 실패해도 괜찮아, 진짜.
맞아. 백 분 뭐, 까짓 거 기다려.
야, 그냥 기다려. 시간도 많아, 시간도 많아. 언젠간 들어가. 언젠간.
못 기다려, 사실.
야,
아틀란티스 다섯 번째 하고 싶어. 다섯 번째면 오백 분이야.
진짜 그 정도로 재밌어? 오백 분 뭐야? 기다리다 집 간다고?
내 말이.
야,
프렌치 레볼루션 재밌는 척도 않게 아틀란티스 타면 진짜 재밌어.
진짜? 한 번도 안 타봐서 몰라.
근데 아틀란티스 별로 안 무서워, 채나.
안 찼다면 머리 위에 있는 안전바.
다시 보여주세요. 보일까?
짜잔.
보인다, 보인다. 예.
별이가 있어요. 별이가. <laughs> 내 십 회 지금부터 공부할게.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 <laughs> 뭐라고 뭐라고? 십 회 지금부터 공부할게.
아, 진짜 웃겨.
잠깐만 기다려봐.
야미.
네.
맛있겠다.
롯데월드
아, 휴지 필수다.
어우, 얘네 어떡하니? 무서워, 무서워. 한별이 죽는다. 별이 죽었어. 별이 초점 잃었다고. <laughs> 아, 대박. 아, 재밌어.
다친 거만 오면 돼.
짜잔, 짜잔. 맛있겠다. 가자, 가자.
Oh, I can't stop myself from thinking of all the way things had to go. She said, is something wrong? Then I bent my neck and
뭐야?
Now, a journey into an exciting future will begin. Are you ready? Magic Castle?
And now with all the friends that up and left, there's no one loyal like that girl. Kicking it with my best friend Clover, looking over your shoulder.
응.
네, 몰래 몰래 보는 부분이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영역은 어, 출제가 되는 게 너무.
사실 크기나 모양은 중요하지 않아요. 근사한 케이크가 꼭 아니어도 깜짝 이벤트?
짠.
하나 안 넣어줬어? 하나 넣었네.
맛있겠죠?
크림치즈래.
이노시리 생일 축하합니다.
See, I have been disproven. Give me what I lack. I used to keep that target.